개인회생 원정 신청 또는 원정 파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혹시 이런 용어 들어보셨나요? 간단히 말을 하자면은 자신이 실제로 살고 있는 곳이 아니라 다른 지역의 회생법원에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을 신청하는 것을 말해요. 특히 지방에 사시는 분들이 서울회생법원으로 사건을 접수하기 위해서 주소를 옮긴 경우가 많은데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걸까요? 제가 그동안 여러 동영상에서 여러 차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회생법원이 각 지역별로 관할 법원이 있는데요. 회생법원별로 사건 처리에 있어서 차이가 있어요. 특히 서울회생법원과 그 밖의 지방회생법원들 사이에 차이가 있는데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 제출해야 되는 서류의 양이 달라요. 서울회생법원은 대법원에서 공고한 그 기본적인 서류만을 요구하는 반면 지방법원들은 채무자뿐만 아니라 배우자, 자녀들의 서류까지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통장 내역에 대한 검토 기간도 다릅니다. 서울은 보통 1년치만 보는데요. 지방법원들은 여전히 5년치를 요구하는 곳도 있어요. 셋째, 금지명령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서울회생법원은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은 금지명령을 내려주는 반면 일부 지방법원은 이유도 알려주지 않고 기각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게 채권자들의 추심으로부터 채무자가 보호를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생기는 거죠. 자, 넷째, 가상화폐나 주식 투자 손실 금액에 대한 청산가치 반영의 기준이 달라요. 서울회생법원은 2022년부터 코인이나 주식 투자 손실금을 청산가치에는 반영하지 않는 그런 실무 준칙을 적용하고 있지만 일부 지방법원은 아직도 이런 손실금을 모두 청산가치에 반영하라는 보정을 내리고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30세 미만 청년이나 한부모 가족 등 우리 사회적 보호가 필요한 채무자들에 대해서 변제기간을 단축해준 혜택도 서울회생법원에서는 적용되지만 대부분의 지방법원에서는 적용되지 않고 있어요. 자, 이러다 보니 똑같은 상황의 채무자인데도 어떤 법원에 신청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이건 정말 공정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